안녕하십니까, 결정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각성을 만들어 볼 텐데요. 드디어 왔다. 근데 카톡에 내가 왜 초대가 된 거야? 이거 나 초대할 적. 네, 다들 100명 만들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네, 자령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맞다. 와, 진짜 많이 들어오네. 지들끼리 싸우면 좀 지들끼리 하자. 어? 어. 어디에? 어. 수건. 에, 일단 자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뜬뜬, 뜨든. 아, 욕 진짜 작작 쓰지. 아이씨. 우와! 각성이다, 드디어. 자룡이 각성으로 변. 아우, 채팅이 너무 많아. 약간 내가 왜 들어오지? 오, 생긴 보소. 남녀노소. 클라스. 피공형이라고 했으니까 공, 방, 방어력 좀 낮을 것 같다. 그래도 일단 다 골고루 끼는 게. 일단 옷도 좀 다시. 와, 진짜 많다. 그냥 끊어보. 오, 잘못 들어갔다.
아, 좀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마리의 좀비, 과연 누가 사냥을 시작할 수 있을지. 과연 누가 사냥이? 아, 일단은 포기 시작합니다. 포기 시작합니다.
됐다. 나갔다. 에, 방문들 잼을 지금 카드가 있긴 한데 일단 키워볼까? 요. 오, 필살기 보소. 필살기 보소. 우와, 이렇게 강인할 수가.
여러분 봤습니까? 이렇게 강인합니다. 자종이.
아, 걸렸어요.
네, 0.0인 게 조금 신경 쓰이지만. 네, 그래도 네, 다음엔 반드시 7.0 정도 만들겠습니다. 레벨 다운. 절대 절대 안 돼. 각성은 제대로 키워야 돼. 안 돼. 다시. 아, 하나밖에 없네. 뭐 그래도 딱 1차이니까 그럼 일단 넘어가지.
시간이 너무 없어서
끝.
잡았습니다.
뜨뜨뜨뜨. 아, 진짜 방. 아, 자종 각성을 드디어 만들었다. 오호! 진짜 max 2개 정도만 봐준다. 하도겐! 오, 한번 21렙짜리가 이제 111이 나왔는데. 보셨습니까? 저의 각성을. 아, 오늘은 시간이 많이 부족하니까 조금만 키우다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각성으로 콜로세움에 나가보겠습니다. 가자! 와, 방어력 근데 너무 낮은데? 방어력이 낮아도. 어디서 회복을 하고 있어? 아, 너무 안 좋은데.
레벨 다공은 못 산다. 잠깐, 레벨 원래 없어. 그런 건가? 아, 있네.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제대로 망해버렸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각성 만들었는데. 그쵸? 일단은 어둠의 수호자 발톱을 끼. 아, 이거는요, 그 누구냐, 다크닉스하고 가장 어려움으로 싸웠는데 어둠의 수호자 발톱이 나왔더라고요. 전설 발톱이 아니라. 크리티컬 대박 내던데. 으로 쓰니까. 뚜루뚜 뚜루뚜 뚜루뚜. 다이아를 얻고 싶다. 나는 다이아를 얻고 싶다. 왜냐하면 다이아가 있기 때문이다. 나는 다이아가 얻고 싶다. 왜냐하면 다이아이기 때문이다. 나는 다이아다. G마켓 G마켓. 벌써 깔렸어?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 이리 안 깔리냐, 설치 중이라면서. 다시 들어가면 다이아다.
다시 뭐.
응. 어. 잠시만. 몰라. 받았다 돼 있는데. 몰라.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뭐야, 갑자기 완전 많이 사라졌잖아. 아. 왜 내가 구글에 들어갔지? 어쩌?